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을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 8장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은 하나님을 하시나니, 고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사하사 정사 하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느니라 음, 어, 육신이 있는 자들들은 하나님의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니라. 아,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자아로 되 육신에 져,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 되 영으로서 서 뭐뭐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는, 부르짖느니라. 성령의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없도다 피전물이 야하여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전물이 허무한데 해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그 바라는 것은 피전물도 썩어지고 종로로 탄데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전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는 우리까지도 허 속으로 허 탄식하여 양자된 것, 곧 우리의 몸의 성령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해 보는 것은 누가 바라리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며 처음으로 기다릴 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 생각을 하시나니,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간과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미리하신 자들을 뜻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대 그로마 아는 형제 중에서 마다들이 아, 되게 하려 하심이라 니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 적이 이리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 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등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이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해서? 끊으시리요 환나이나 고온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으심을 당하게 하며 도살당한 양같이 역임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견물이라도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은 사랑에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